저는 사실 부활이라는 영화도 감명 깊게 봤지만 제자 옥한흠이라는 영화도 너무 감명 깊게 봤습니다. 제가 그때 군인이었는데 군대를 휴가를 나와서 혼자 보러 갔어요. 상영하는 관이 없어서. 근데 그때 정말 많이 울었거든요. 왜냐면 저렇게 예수를 믿는 분도 계시구나라고 제가 눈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영화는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는 무엇이고 또 부활은 무엇이고 십자가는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려주는 중요한 복음의 매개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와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나눌 텐데, 근데 그 부활의 메시지를 얼마나 interesting하게 만들었는지, 단순히 뭐 재미있다는 게 웃기다라고 그다음에 뭐 박장대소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정말 interesting하게 흥미를 유발시키는 컨텐츠, 그러면서 그 안에 복음의 메시지가 어떻게 짙게 담겨 있는지 그것을 아마 보면서 심사할 것 같아요. 요즘에 청년들을 만나려면 온라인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컨텐츠나 문화사역은 이제는 피할 수 없는 교회 숙명이 됐다고 생각하고요. 많이 동참하셔서 이런 귀한 플랫폼과 활동들, 그 다음에 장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도전하시고 경험하시고 다른 이들이 어떻게 이 일을 해나가고 있는지 목격하셔서 여러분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일에 작은 역할을 해나가시면 그 이상 더 필요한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